예.
근데 이제 내가 옛날에 TVN 그 프로그램에 그 섬총사 있어요.
응. 그럼 섬총사.
섬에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섬생활 체험하는 그 섬총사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때 같이 했던 식구가 하준이 위하준이라고
섬총사. 예. 그래.
이 하준이 조카입니다.
소안도.
조카입니다. 잘 봐주십시오.
예?
예. 제가 고모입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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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
아이고 하준이.
우리 하준이, 우리 지금 삼촌이 바다에 가면서 이제 오시면은 얘 하준 씨 지금도 다니냐고 물어보시대요.
예. 아니 하준이하고 저랑 같이 섬총사.
예, 그럼 봤어요.
알아요.
예. 이현희 씨를 섬에서 만난 적 있어요? 완전?
어느 섬이에요?
소안도요.
소안도 섬 출신인 거예요?
네, 촌놈이죠. 섬놈. <laughs>
어, 섬이라고 다 촌인 거대.
섬놈. 저는 되게 자부심이 있어서.
지금 부모님도 다 그쪽에 지금 살고 계시고요.
네, 어머니 아버지 지금 소안도에 계시고 저는 이제 서울에 있고. 그때 왔.
그 아버님 지금 현재 거기서 뭐 하시고?
전복 양식하세요.
먹는 것만.
그러니까 잘 먹고 자란 거야. 그 피부가 때깔이 다르잖아.
전복이 유명하죠.
그래서 옛날에 그 섬총사 그 프로그램 하면서 그 고향이 소안도라고.
네네. 네. 오다 보면 그 조그만 마을 거기가 태어났어요. <laughs>
그래서 오면서 야 그래서 나 그 소안도 도착하면서 그냥 옛날에 그 프로그램 섬총사 할 때 하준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.
예, 예, 예. <laughs>
나 근데 하준이 이렇게 그 가족분을 만날 줄 몰랐네요.
가족분이 만나요. 당연하게 이 배도 안 타고 차 째깐 타면 갈 건데 거리 못 가라. 안 가면 안 되지.
아니 그래서 어머님 TVN 들어봤습니까 어머니?
응. 응. TV에는 안 들어봤어.
방송국 이름 한 번도 안 들어봤어요.
한 번도 안 들어봤어. 여기는 맨날 KBS 1, KBS 2, SBS, MBC 세 가지 딱.
이
그것밖에 못 봐.
올리브 TV는 올리브.
올리브는 생전 처음 들어본 이름. 너 들어봤냐? <laughs> 못 들어봤다니까.
<laughs> 그러면 우리 방송
응.
그러면 올리브
프로그램
응.
방송이요.
호동이나 했잖아요.
어, 어.
이거 어떻게 보실 거예요?
왔다 결제주고 와야 돼. 이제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무슨 방송국 몇 번 틀어라 이라고 가야지.
예.
그래서 얘 봐야지 못 봐.
그 올리브라고 들어는 봤습니까?
못 들어봤다. 그 올리브. 생전 처음 들어보지.
올리브 방송국 쪽 분발해야겠네요.
이제 분발해야지.
<laughs>
분발해야지. 예.